흡연이 건강에 끼치는 안 좋은 영향은 100번 말로 설명해도 부족할 정도입니다. 담배의 중독물질인 니코틴은 중독성의 정도가 1위 헤로인, 2위 코카인, 3위의 니코틴이 차지할 정도로 높아 흡연한 지 2시간이 지나면 체내 니코틴 농도가 떨어져 니코틴을 보충하기 위해 다시 흡연 욕구를 느낀다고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금연을 해야 하는데 담배가 안 좋은 이유는 위쪽에 카드 달아 놓을 테니 클릭하셔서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담배가 나쁜 것은 알겠는데 그렇다면 금연을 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 니코틴이 중독성은 높지만 몸에서는 금방 빠져나가는데 8시간만 담배를 피지 않아도 몸에서 90% 이상이 제거되고 3일이 지나면 거의 완전히 제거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니코틴이 몸에서 완전히 제거되는 2, 3일 동안에 금연기간 통틀어 가장 강렬한 흡연 욕구를 느끼며 불안, 초조, 분노 등의 금단 증상이 정점을 찍고 가장 많이 포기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덕분에 2년 이상 금연의 성공률은 13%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렇게 3일의 시간을 버티면 그 이후로는 수월해진다고 하는데요. 3주 정도가 지나면 뇌가 금연 상태에 적응해서 정상 수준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금연에 성공하게 되면 즉시 효과가 나타나는데 금연 20분 후부터 혈압과 심박동수가 줄어들고 손발의 체온이 정상 수준으로 올라오게 되며 2시간 후에는 혈액 속 니코틴이 완전히 없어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6시간 후에는 혈압과 맥박이 낮아지고 8시간 후에는 혈액 속의 산소량이 정상으로 회복되며 일산화탄소량도 정상으로 돌아오고 24시간이 지나면 폐에서 흡연 부산물을 청소하기 위해 가래를 뱉어냅니다. 48시간 후 미각과 후각이 정상화되고 일산화탄소가 제거됩니다. 72시간 후부터는 호흡이 편해지고 기관지가 이완되어 신체 수준이 상승합니다. 이렇게 몸이 정상으로 돌아오며 신체적 위험도 감소하는데 첫 번째로 담배가 유발하는 폐암과 식도암 등 암의 발병률이 금연을 하면 5년 이내에 구강암과 식도암 위험 50% 감소, 10년이 지나면 폐암은 30%에서 50% 수준으로 급격히 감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혈관도 개선이 되는데 금연 1년 후 심장질환 발생 위험 50% 감소, 10년이 지나게 되면 심뇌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비흡연자 수준으로 감소, 15년이 지나면 비흡연자와 유사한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어 독소 배출이 잘 되고 이로 인하여 피부가 좋아지고 얼굴에 혈색이 돌아온다고 합니다. 또한 금연을 하면 수명이 연장되는 효과도 있다고 하는데요. 30세에 금연 시도하면 흡연과 관련된 사망 위험이 거의 없어지고 40세에 금연 시도 시 9년 생존 기간 증가, 50세에 금연 시도 시 6년 생존 기간 증가, 60세에 금연 시도 시 3년의 생존 기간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하루라도 일찍 금연하는 것이 건강회복이나 수명 연장에 도움이 되니 가능하면 오늘 바로 지금 당장 금연하시길 바랍니다.